율의 시선. 김민서 지음. 자신을 구하려던 아빠가 사람들의 냉담한 시선 속에 사고로 돌아가신 이후 타인과의 눈맞춤을 어려워하며 관계 맺기에 서툰 중학생 안율의 이야기다. 진심 어린 교류를 이해하지 못하며 강약 약강의 처세술로 친구들과도 피상적인 관계만을 유지하던 율은 어느 날 독특한 아이 이도해를 만나게 된다. 처음으로 타인의 마음을 궁금해하고 진짜 친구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율이다. 소설은 율의 시선을 따라가며 천천히 변하는 성장 과정에 공감하고 그를 응원하게 한다. 자신의 상처에만 매몰되어 타인의 불행에서 눈을 돌리고 최선을 다해 무감각을 학습해왔던 율은 누구에게도 지구는 너무 힘든 곳이 되지 않기를 기원하는 아이로 성장한다. 또래 집단이 규정하는 정상과 비정상, 평범과 특별, 인기인과 왕따 등 극명한 이분법의 기준이 존재하는 교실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 청소년들은 공감하며 읽을 수 있을 것이다. 성장의 아픔과 울림, 인물의 비밀과 반전이 이야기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며 독자를 끌어당긴다. 연대의 손길을 내밀며 함께 나아가기를 스스로 선택할 청소년들에게 추천한다.